친구가 죽는 꿈은 일반적으로 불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해몽에서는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되지 않는다. 꿈에서 친구가 죽는다는 것은 오히려 그 친구와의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거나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받아들여질 수 있다. 이는 꿈에서 죽음이 종종 끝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기 때문이다. 친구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거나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친구와 다시 소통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. 또한 이 꿈은 꿈을 꾼 사람의 심리 상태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다. 친구에 대한 걱정이나 불안, 혹은 친구와의 관계에서 느끼는 거리감이나 소외감이 꿈으로 나타날 수 있다. 특히 최근 친구와 다툼이 있었거나 관계가 소원해진 상황이라면 이러한 꿈은 내면의 갈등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다. 반대로 친구가 실제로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을 때, 예를 들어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이사를 가는 등의 상황에서도 이런 꿈을 꿀 수 있다. 죽음은 한 챕터의 종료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만큼 이 꿈은 나 자신이나 친구의 삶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암시할 수도 있다. 꿈에서 느낀 감정도 해석의 중요한 단서가 된다. 슬픔, 두려움 같은 감정을 강하게 느꼈다면 친구와의 관계에 대한 불안이나 두려움이 반영된 것일 수 있다. 그러나 덤덤하거나 편안한 느낌이었다면 이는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경우가 많다.